네, 안녕하세요. 세바입니다. 이태리 여행을 떠나기 전 꼭 알아야 할 이탈리아의 모든 것 이 편. 여기서 설명하기에는 날씨가 너무 좋아요. 제가 좀 이 소도시를 좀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오늘 이 부의 주제는 중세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 중세에 대한 어떤 이해가 있어야지만 또 이탈리아가 이해가 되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좀 할 겁니다. 밖에 나가서 한번 해볼게요. 네, 저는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길거리에 걷는 사람도 좀 있네요. 그 상점들이 다 문이 닫히긴 했네요. 지금 Pietrasanta Centro라고 하는 시내 중심부로 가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지금 Pietrasanta 지금 도시에 와 있는데요. 여기서 중세 이야기를 좀 할 건데, 와, 저도 참 이해하는데 진짜 시간이 오래 걸렸고 좀 어려웠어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세계사를 배우고 뭐 어떤 이야기를 할 때 사실 중세 이야기를 많이 안 해요. 그래서 저도 진짜 이야기가 진짜 힘들었거든요. 제 나름 공부를 해보고 그리고 일부러 터키에 가보고 일부러 그리스에 가보니까 아, 이게 이해가 되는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어, 그 이야기를 좀 할 건데, 제 설명은 중일이나 중이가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이야기를 합니다. 약간의 비속어와 약간의 어떤 그런 경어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너무 불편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했던 거 기억나시죠? 고대, 중세, 근대, 현대. 이걸 우리가 좀 알면 되는데, 어, 이탈리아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르네상스가 되게 중요하다 그랬는데, 일단 르네상스는 중세도 아니고 근대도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중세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근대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딱 중간에 맞물린 시기입니다. 그리고 르네상스 시대를 기점으로 근대로 넘어가게 되거든요. 그 중심은 제가 상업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리고 중세시대 주 산업은 농업이라고 말씀드렸죠. 자급자족의 시대였고 봉건제도였고 기독교 사회였고, 이걸 정확히 알아야 돼요. 중세시대 때 이 유럽이 후진국이었다는 거, 못 살고 미개하고 가난했다는 거, 그걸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와, 이거 와, 이야기 진짜 힘들더라고요. 어떻게 해서 지금 유럽 하면 너무 잘 살고 있고 유럽이 너무 선진화돼 있고 그런데 왜 그럴까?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일단 우선은 로마라는 게 너무 강력했죠. 그래서 거의 전 유럽을 다스렸고 동방까지 그 발을 뻗쳤습니다. 그런데 사백칠십육 년에 게르만족에 의해서 멸망이 됐죠. 로마가 갑자기 쑥대밭이 돼버립니다. 그리고 그걸 멸망시킨 사람은 게르만족. 쉽게 얘기해서 미개한 사람들이 로마를 멸망시켰다는 거죠.
그리고 완전 파탄 나는 거예요. 이게 조금 쉽게 설명을 좀 하자면요. 우리나라가요, 지금 삼성 갤럭시 S 거의 전 세계에서 최고의 폰을 만든다고 쳐요. 어떤 사람은 아이폰이라고 얘기할 건데 저는 갤럭시 S가 좋아요. Do you know Korea? 이걸 만들 수 있는 최고의 기술을 갖고 있는데 갑자기 북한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옵니다. 그리고 쑥대밭을 만들어버리고 우리나라를 점령해버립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수장은 김정은이 되고 절대 해외여행 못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게 약 오백 년을 지속을 해요. 다른 나라가 어떻게 사는지 관심도 없고 알 수도 없고 그렇게 산다고 쳐요. 그 오백 년 동안 이거 만들 수 있을까요? 그 기술이 계속 지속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중세시대는 그런 거예요. 제 아무리 로마 시대 때 콜로세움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있었고 판테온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있었는데 게르만족들이 쫙 쳐들어가니까 그 다음부터 그 기술이 다 사라지는 겁니다. 만들 수가 없어요, 더 이상. 그리고 가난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선진국은 어디였을까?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선진국, 선진국이라 얘기할까 좀, 좀 그런데 그냥 그때 당시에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고 어, 부유했던 쪽은 동로마 제국, 그러니까 지금의 터키, 이스탄불이 있는 쪽입니다. 사실 그 로마의 아치를 만드는 그 기술 자체도 사실 다 동쪽에서 온 거였거든요. 다 저 그리스 쪽에서, 저 아니, 그리스보다 더 동쪽이죠. 그 완전 거의 뭐 이란, 이라크 쪽에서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그 사람들의 기술 자체는 사실 다 동방에서 온 겁니다. 어, 종소리도 들리고 좋네요. 이 사실을 사실 조금 이야기하기가 좀 뭐라 해야 될까, 아는 사람이 그렇게 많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왜 그렇게 우리가 안 배웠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이거를 이렇게 딱 얘기를 해줘야지 이게 딱 정확히 이해가 되는데 우린 그렇게 안 배웠다는 거죠. 약간 그 어떤 그 유럽의 어떤 좀 서구식 그 발상이라고 해야 될까? 서구가 최고고 항상 유럽을 어떤 동경하게 하는, 그러니까 미국을 동경하게 하는 약간 그런 교육 시스템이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사실 동방이 훨씬 더 선, 선진화, 그러니까 선진화라 할게요. 더 선진화돼 있다라는 거죠. 좋은 기술도 갖고 있고. 그리고 사실 그 중세 시대 같은 경우는 오백 년부터 천오백 년도까지라고 얘기하면 진짜 그 중세의 중세는 오백 년도부터 천 년도까지거든요. 그때 기술은 사실 정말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오백 년부터 천 년도까지 만들었던 건축물들이 남아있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유럽은. 근데 사실 터키에 가보니까 오백 년부터 천 년 사이에 만들어진 건물들이 꽤나 있더라고요.
그리고 좋은 기술로 좋은 건축물도 만들었고. 근데 여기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기술도 없었고 돈도 없었고 부유하지도 않았고 살기가 힘들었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천년부터 중세가 살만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로부터 예술이 꽃피었죠. 그래서 예술적으로 어, 우리의 시대를 나눌 때 로마네스크의 시대는 보통 천년도부터 천이백 년도까지 얘기하죠. 어, 그거는 좀 나중에 얘기할게요. 뭐 로마네스크, 고딕, 그 다음에 뭐 르네상스, 바로크가 되는데 그거는 좀 나중에 얘기할게요. 천년부터 유럽이 좀 살만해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뭐 농업의 발달도 있었고, 그 다음에 조금씩 그 교육이 되기 시작했는데, 그 교육이 되기 시작했을 때 중점이 됐던 네 나라가 있는데 그 네 나라가 피사, 아말피, 제노바, 베네치아입니다. 얘네들이 무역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볼게요. 못 사는 나라가 못 사는 나라끼리 교역을 해봤자 뭘 교역을 하겠어요? 제가 동방무역이라 그랬잖아요. 동방무역. 우리가 항상 베네치아 얘기할 때 동방무역이라 그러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 유럽이 동방의 선진국에 가서 물물 교환을 하면서 배웠다는 거예요. 좋은 물건을 가지고 오면서 이 유럽의 그 물건들로 좋은 시스템을 가지고 그걸 개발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중세가 점점 점점 빛을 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성장한 게 사실 유럽이고 중세입니다. 그 상업이 완전 최고점에 이룬 곳이 사실 어, 피렌체고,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 Pietrasanta라는 이 도시를 제가 잠깐 좀 소개를 할게요. 이 소도시이기 때문에 중세적인 도시거든요. 사실 여기가. 그거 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중세적인 도시라는 의미가 농업적이고 봉건제도 속에 있고 르네상스적이지 않은 도시인 거예요. 르네상스적인 도시가 상업적인 거죠. 중세적인 도시는 상업으로 넘어가지 못한 도시입니다. 농업에서 그냥 굳혀진 도시인 거예요. 지금 저기 성벽 보이세요? 저기 성벽. 이탈리아의 웬만한 도시들은 그러니까 뭐 완전 진짜 완전 새로 만들어진 그런 도시 말고 그냥 예전부터 있었던 도시들은 성벽이 없을 수 없습니다. 아, 없는 도시 있을 수 있지, 베네치아는. 근데 베네치아 같은 경우는 성벽 대신 거기에 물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방어가 가능했던 거죠. 어, 그러면 어 가이드님, 아 가이드님 아니지. 어, 저기 세바, 피렌체 가니까 성벽 안 보이던데요? 성벽 있었습니다. 근데 다 부서진 거예요. 언제 부서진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세계 이 차 대전 때나 그때 아마 부서졌을 거예요. 밀라노도 성벽이 있고요. 로마도 성벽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만 안 보일 뿐이에요. 작은 도시들 다 있었습니다. 저 성벽 안에 이 도시, 이 성벽 여기 안에 있는 이 공간은 우리가 알고 있는 영주들이 살았던 거죠. 영주라고 하면 왕, 귀족, 그 다음에 뭐 기사까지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성벽 밖의 마을 같은 경우는 어, 농노라고 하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거죠. 쉽게 얘기해서 우리 처갓집 같은 경우는 농노들이 살았던 어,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여기가 땅값이 훨씬 더 비싸겠죠. 자, 그러면 이 소도시는 과연 무엇으로 먹고 살았을까요? 아, 이 팁은 진짜 이 세바의 뇌피셜 안에서 정말 꿀팁인데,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 소도시가 농업으로 먹고 살았는데 농업 다음에는 상업의 시대로 가는데 이탈리아의 모든 도시들이 상업이 발전한 게 아닙니다. 그 상업을 정점을 찍은 게 피렌체고, 그리고 다른 도시들은 그 상업을 하지 못해서 어, 조금 낙후되고 거기서 그냥 그대로 쭉 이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 지금 저 성당 보이시나요? 저 성당. 저 성당 같은 경우는 예전에 중세시대 때 거의 한 천이백 년도에 만들어진 그런 스타일입니다. 근데 그 성당이 나중에 르네상스 시대에 들어가서 개조가 돼야 되는데 개조가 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상업이 발전될 수가 없었고 상업의 도시가 아닌 농업의 도시로 계속 이어져 왔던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와인을 생산을 하거나 아니면 특산물 같은 게 뭐, 어, 뭐 밀이라든가 빵이라든가 뭐 약간 그쪽으로 갔을 거예요. 근데 여기 위치를 보면 바다하고 가깝거든요. 그래서 바다하고 가까운 어떤 뭔가가 생길 건데, 여기 피에트라 산타라고 하는 도시는 이 또 pietra가 돌이란 뜻이에요. 산타가 신성한이라는 뜻이고 신성한 돌. 그 여기는 marmo라고 하는 대리석이 잘 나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특산물은 대리석인 거고, 대리석으로 먹고 살았던 도시가 바로 피에트라 산타인 거죠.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떤 도시를 볼 때 이 도시 자체가요, 위치가 되게 중요한데요. 고속도로가 있는 어떤 지점의 도시는 그러니까 상업이 발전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볼로냐라던가 아니면 어, 뭐 피렌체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어, 뭐 밀라노도 마찬가지겠죠. 고속도로가 있는 도시들은 나중에 르네상스가 되면서 어느 정도 상업의 기반을 가지고 있었던 도시들인 거죠. 하지만 지금의 고속도로가 없는 어떤 국도만 있는 어떤 약간의 산에 있는 교통이 편리하지 않는 곳은 과연 상업이 발전하지 않았는데 뭐로 사-, 먹고 살았냐는 거죠. 그냥 농업으로 계속 먹고 살았던 겁니다. 그리고 그 중세의 시스템으로 계속 이어져 왔다라는 거예요. 그런 도시들의 특징이 뭐냐면 와인이 유명한 곳이 되게 많아요. 가장 대표적인 도시가 바로 산지미냐노라는 도시죠. 그 도시에 가보면 상당히 중세적이고 상당히 중세적인 도시들이 많이 보입니다. 나중에 그 도시의 요소들을 다 이야기할 거예요.
소도시 가면 아, 여기가 르네상스적이지 않는구나 라고 딱 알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구독해서 계속 보시면 아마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 그러면 여행에서 루트를 짜기에 상당히 유리하실 거예요. 소도시를 그렇게 이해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물론 이제 소도시를 그냥 아, 나 소도시 이런 곳에 그냥 한적한 곳에 있고 싶어, 그것도 괜찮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좀 이 어떤 역사라든가 그런 것이 틀이 잡혀 있으면 그 도시가 이해가 되고, 그리고 여행이 좀 더 윤택해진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든다는 거죠. 자, 여기 성벽 보이죠? 그러니까 이 성벽 안에는 그러니까 영주가 살았던 거고, 성벽 밖에는 농노들이 살았던 곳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가 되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성벽이 잘 관리가 나름 돼 있는 곳입니다. 뭐 많이 돼 있진 않지만. 자, 그럼 그런 거예요. 본인이 조각에 정말 관심이 많다, 아니면 본인이 조각가다, 아니면 뭐 조각을 배우고 있다, 그러면 여기 이 도시에 올만하죠. 아유, 왔습니다. 아, 오랜만에 걸어보니까 아, 뭐 상쾌하고 좋네요.
Buona Seba.